사자성어 집사광익, 생각을 모아 유익함을 키운다는 뜻입니다. 마포구는 자치구 중 많은 관심과 주목을 받는 동시에 풀어야 할 문제도 많은데요. 삼백 명이 넘는 구 공무원이 머리를 맞대고 난제를 풀어나가는 취지에서 마포 정책토론단 집사광익의 발대식이 있었습니다. 최영진 기자입니다.
마포구가 지난 십이일 오후 세 시 구청 대강당에서 정책토론단 집사광익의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구의 정책토론단은 구정난제 해결책이나 마포의 발전 방향을 함께 모색하는 토론 활동을 통해 조직의 소통과 공유 능력을 키워나가자는 취지에서 출발했습니다. 의제는 경의선 체계거리 운영 활성화, 축구 메카도시 마포 실현 방안, 마포 중앙도서관 및 청소년 교육센터 운영 방안 등입니다. 구는 토론단을 대상으로 토론기법 훈련과 국내외 벤치마킹 등을 지원해 학습과 토론의 내실과 전문성을 기함으로써 각종 구의 현안에 대한 실질적인 해법 찾기에 나설 계획입니다. 박홍섭 마포구청장은 토론과 활동은 구전체가 서로의 생각과 의견을 공유하고 함께 해결책을 찾아가면서 차이점을 조율해 나가는 소통의 과정이라며 소통과 공유가 원활한 조직으로 성장해가는 밑거름이 되는 동시에 각자의 경험과 능력을 서로 합치고 나누면서 개개인의 역량 또한 키워나갈 수 있기를 기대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마포투데이 최영진입니다.